와, 로빈씨는 피곤해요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이 최근 500명을 넘었어요. 와, 사실 100명이든 500명이든 구독해주신다는 게 감사의 따름이고요. 한편으로는 되게 놀랐어요. 뭐 100명, 500명 가지고 왜 이렇게 호들갑이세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사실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숫자예요. 제 채널 영상들이 이런저런 게임, 인방 위주로 혹은 그냥 다양한 곳에서 어떤 현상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나름 사람들을 연구하는 제 시선에서 주로 사람의 심리나 행동들을 사회과학적으로 풀어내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사회과학이라는 게 생각보다 일반인분들 입장에서는 재미를 느끼기에는 좀 어려운 분야예요. 왜냐하면은 사회과학은 비교적 접근이 쉽고요. 또 눈에 띄는 결과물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사회과학에 비해 이과나 공대 쪽은 비교적 접근이 어렵고 전문가분들이 만드시는 결과물들을 보면은 눈에 띄는 결과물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의 흥미를 끄기가 되게 수월하거든요. 물론 너무 어려운 분야면은 그건 그거대로 사람들의 흥미를 이끌기가 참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해요. 근데 사회과학은 어떤 현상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처럼 접근이 굉장히 수월해요. 당장 어떤 사람이 특정 행동을 많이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경험해 본 것처럼 저건 저런 이유 때문에 그럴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사회과학적인 교양 지식으로 흥미를 이끈다는 게 좀 어렵죠. 그래서 500명 넘게 구독해 주신 거 보고 놀랐던 이유가 이런 맥락에서 놀랐던 거고요. 또 온라인에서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500명이라는 숫자가 실제로 바로 제 옆에 주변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엄청 많은 거라고 느껴지지 않나요? 아무튼 저 스스로는 되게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게임이나 인방에서 요긴하게 써먹지는 못해도 그래도 유익한 교양을 재미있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구독자 500명 달성한 것 치고는 갑자기 거창하게 왜 이런 얘기를 꺼내냐고요? 제가 SNS 해보면서 팔로워 수를 500명 넘기는 건 난생 처음이거든요. 제가 인스타를 하든 페이스북을 하든 500명커녕 300명도 넘겨본 적이 없었어요. 난생 처음으로 500명 구독해 주시는 걸 경험했는데 감동 먹어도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나저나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의 이런 어린 모습을 보고 맛있어 보인다고 해주시는데 저는 먹는 게 아니고요. 먹으면 큰일 나고요. 먹으면 어디론가 끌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대신에 유익한 교양 지식을 먹고 가도록 합시다. 알겠죠? 뭐 어차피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지만 남자 어린이 버튜버의 사회과학 교양은 마이너 중에 마이너라 이 이상으로 더 구독해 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저의 무언가를 노리는 분들이 많아서 나중에 이것보다 더 많아지면 어쩌나 싶을 텐데요. 솔직히 뭐 사회과학 얘기하는 남자 어린이 버튜버 채널이 커봤자 얼마나 더 커지겠어요. <laughs> <laughs> 아, 얼마나 더 커지겠어. 어?